자, 이제 날이 다시 이제 밝고 있어서 이걸 찾아가야 되는데, 트리케는 이거 무조건 이제 필요한 놈이라서 초반에, 어, 찾아야 되고, 요렇게 금방 전에 뭐냐 밤에 이렇게 돌아다니다 보면 삼엽충? 어, 삼엽충이 있어요. 오, 여기, 여기 있네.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있네. 두 마리. 오, 나이스. 대박. 얘네가 그 뭐지? 처음에 얻기 어려운 그 뭐지? 오일이나 이런 걸 주거든. 요 바닷속으로 못 도망가게 해야 된다. 그래서 얘네를 보이는 대로 그냥 보이는 대로 그냥 작살을 내면 됩니다. 그냥. 어? 어, 작살을 내주세요. 이렇게 실리카, 진주, 오일 이게 구하기 어렵거든. 어? 한 마리 어디 갔어? 어디 갔지? 이쪽으로 갔었는데? 어? 뭐지? 그새 튀었어? 그 짧은 사이에? 아니 이런 건방진 삼엽충이가 어디로 갔지? 아, 얘는 몇 대 때려놓고 근처 못, 멀리 못 갔을 텐데? 아, 저기 있다. 와, 안 된다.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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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놈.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아이, 자식, 이거. 엄청 멀리도 도망갔네. 그 짧은 순간에. 일로와, 임마. 어딜 도망가. 어딜 도망가. 어딜, 어딜. 그렇지. 딱 보면, 키틴도 주지, 진주 주지, 오일 주지. 얘가 아주 효자입니다, 효자. 근데 얘가 밤에만 나오는 것 같더라고, 꼭 보면. 아, 그리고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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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지금 이것, 이것도 하고, 저기, 저거, 저 뭐냐. 아, 이렇게. 저기 저 파란, 저 파란 저 기둥 보이죠, 이거. 저 돌아가고 있는 거. 저게 비콘인가? 비콘이라고 하는데, 저 안에 이제 그 랜덤으로 아이템이 들어있어요. 쟤를 먹어야 돼. 쟤도 이제 보이는 대로 먹어줘야 되고, 비콘을 먹고, 어, 이 삼엽충을 두 마리나 봐서 기분이 엄청 좋네. 혹시 또 이제 삼엽충이 있나? 한 번씩 체크하고. 자, 가자. 이 파라, 파라폴로가 좋은 게 얘네가 진짜 오래 뛸 수 있어. 어, 기력이 많아가지고. 그러니까 얘는 그냥 우리 말이라고 생각하면 돼, 말. 자, 좋다.
어이, 깜짝이야. 아, 뭐야. 아, 이십오 레벨? 택, 어, 뭐야 이거. 아우, 깜짝이야, 이씨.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일로와, 일로와. 너 죽어, 임마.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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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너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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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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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죽, 일로 오라고, 임마. 아이, 저기 바보 같은 놈, 일로 오라고. 어, 깜짝이야. 아, 아, 뭐야, 이거. 확, 씨. 아, 안 돼. 기껏 이거 했는데 죽으면 안 된다. 아우, 아우, 저 미친 피라냐, 진짜. 이십오 렙? 지금 내 몇 렙이지? 십육이니까 좀 더 해야 되는구나. 아, 진짜. 파라폴로 이걸 먼저 써봤어야 되는데. 어우, 최소 네, 네 마리, 다섯 마리. 쪼쪼 뭐지, 저 조그만 거? 아, 콤피인가 그 조그만 놈인가 보네, 이거. 아니네? 이게 뭐지? 오리 같은 건가? 이스페로니스? 아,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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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왜 나 때릴라 그래. 아, 갈게, 갈게. 일단 얘를 못 먹었네. 그러면은 어쩔 수 없이 트리케를 찾으러 또 저쪽으로 가봅시다. 아, 완전 깜놀했네, 그냥. 무게를 더 올려주고. 이게 뭐지? 저, 저 마크가 뭐지요? 홀스? 홀스가 뭐지? 뭐, 모르겠는데? 허허허. 풀숲은 항상 조심. 브론토. 이게 뭐가 있어? 아, 하늘에. 와, 트리케가 없다. 트리케가 좀 필요한데. 깜짝이야. 와우. 와우. 사냥 잘하는데. 저 뭐, 뭐가 있지, 저 바닥에? 아, 오우, 물고기들도 엄청 커. 아이고. 뭐, 그럼, 여기서 지금 마땅히 할 게 없는데, 이러면? 탐험을 하러 넘어가야 되나? 음. 어? 뭐야, 이거? 트리케다. 나이스. 오? 뭐지, 이거?
나이스. 두 마리. 제발. 제발 레벨 높은 애 한 마리만 있어라. 이게 몹이 많이 생성되게 해놔갖고. 자, 가자. 몇 렙이니? 아, 팔 렙 너무 낮은데? 얘 하트 표시 있는 거 보니까 얘는 수컷인데 수컷도 팔이네. 아, 너무 레벨이 낮아 얘네. 좋긴 한데, 아, 그게 너무 아쉽네. 어, 얘는 너무 빨간 거 아니냐? 카르보네미스 삼십이 레벨? 아, 너무 새빨간데? 무서운데? 얘가, 얘는 몇 렙이니? 어, 십이. 얘가 그 아까 그 산타 뭐야 이거 이렇게 희망거리가 없니 너? 절로 가 임마. 절로 가. 바닷속에 빠뜨려 버려야지. 얘가 그 얘도 그 뭐지 약간 이벤트 몹 같은 걸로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아, 트리케가 쩌랩이라도 이걸 꼬셔야 되나? 어떻게 해야 되나? 고민이로다. 고민이야. 일단은 그래도 삼엽충을 잡아서 아주 좋은, 오유, 흑진주도 나왔네. 오일이랑 이런 애들을 만들었으니까, 음, 그거는 좀 이따 생각하고 봅시다. 가죽 세트로 올라가야죠. 방어구. 오! 트리케 한 장이 나왔네. 십육에. 트리케 한 장도 나왔는데 이거 활하고 화살. 어, 일단 트리케를 쪼대, 저 잔발이 쪼댕인데 저거 잡아야 되나? 어떻게 해야 되나 고민이네. 아니야, 너무 쪼렙이라서 지금 잡아도 도움이 안 될 거야. 음, 그럼 쟤네는 일단 포기하고 다시 조금 우리 뭐지? 좀 이런 거 기본 장비들을 좀 만들면서 제작을 좀 하면서 다음 턴을 기다려야 될 것 같네요. 지금 보니까 상황이.
이 부서진 몽둥이도 수리를 좀 하고, 수리 수리. 자, 자, 가죽 셋으로 환골 탈태. 이제 죽었을 때 입을 게 없으면 안 되니까 여기다가 얘네는 잘 고이 모셔놓고, 음, 예비로. 어. 창도 몇 개 만들었어. 아이, 됐다? 음, 됐고. 어, 어디 봅시다. 어, 가죽 세트에 창. 재료를 좀 모아야겠네. 어차피 이 재료들은 계속 쓰니까 재료를 좀 모으고, 어, 트리케라를 발견할 때까지, 어, 좀 준비를 해야겠네요. 그것이 재료를 모아봅시다. 아, 이거를 손으로 이렇게 캐려니까 이게 트리케를 초반에 이거를 테이밍을 해야 되는 이유가 그 뭐지? 째를 타고 째를 타고 뭐지 이렇게 자, 자원을 채집을 할 수가 있, 있어요. 근데 훨씬 쟤네가 많이 캐거든, 사람이 캐는 것보다. 그래서 그래서 몸빵도 좋고 애가 자원도 많이 캐고, 그래서 쟤를 그 일 순위로 거의 뽑아야 되는 건데, 얘도 얘도 이거 캐나? 어, 얘도 캐네. 어, 파라도 캐네. 근데 파라가 이거 나무는 못 캘 텐데 나무도 캐나? 어, 캐네? 집, 집을, 집을 많이 캐네. 보자, 보자. 이거는, 이거는, 이거는 이거고. 집이랑 열매는 파라가 되네. 오케이. 그러면 조금 캐주고. 이 동물들이 이렇게 대단합니다, 공룡들이. 아, 좋아. 사람 캐는 것보다 훨씬 잘 캐. 빵빵 캐란 말이야. 그렇지. 이렇게 캐면 어느샌가 인벤에 뭐야, 몇 개 없네? 집, 집이랑 섬유, 집, 목재. 어, 어느샌가 이렇게 모여있는 걸 볼 수가 있죠. 그치. 동물도 렙업도 잘 되고. 그래서, 아, 저렙이라서 안 길들이려고 했는데 일단 초반용으로다가 한 마리를, 어, 트리케를 잡아야겠어요. 트리케를 잡아야겠고, 음, 보면 트리케 죽으면 안 되니까 체력을 올려. 아, 여기 있구나. 트리, 트리케가 모은 게. 그렇지. 이렇게 이렇게 금방 모은다니까. 어? 내가 쇠가 빠지게 모아도 이, 이 꼴랑 이거랑 이거 모았는데, 어? 이렇게 모았는데 이 벌써 막 이렇게 모아놨으니까 대단하지. 자, 그러면은 밤이 되기 전에, 어? 뭐야 이거? 불이 꺼졌다. 또 불이 꺼졌으면 나무를 또 넣어서 해주고, 이 숯도 나중에 다 쓸 때가 있습니다. 어, 다 모아야 돼. 어, 고기 또 더 넣어서 열심히 해주고. 자, 그러면 새 총을 장착하고 몽둥이는 빼놓고, 볼라? 아, 볼라는 필요 없고, 볼라는 안 되니까 혹시 모르니까 몽둥이 하나 장착해놓고. 자, 갑시다. 돌을, 돌을 좀 주우면서 저 트리케를 잡으러 갑시다. 트리케를 한 마리가 필요해. 어. 트리케가 한 마리가 필요해. 돌 백 개면은 잡겠지? 자, 리케야. 어, 아이고. 암컷 레벨 팔 좋다. 얘가 지형 지물을 이용해서 못 올라오는 곳에 여기서 때리면 올 것 같은데? 잠깐만. 아이고, 나도 여기서 때리면 못 온다. 오케이. 자, 탄도학을 이용해서 더, 더 높이 쏴야 되네. 어우, 이렇게 안 맞아. 오케이, 맞았고. 자, 일로와. 올라올 수 있겠어, 여기? 그렇지. 못 올라오지? 자, 됐습니다. 근데 얘는 머리 때리면 안 되는데, 저 궁뎅이 이런 데 때려야 되는데. 궁뎅이, 그렇지. 궁뎅이, 궁뎅이. 일로와. 그렇지. 어우, 이거 탄도학, 탄도학. 일로와. 그렇지. 오, 꼈어, 꼈어, 꼈어. 아, 쟤 어디 가니? 도망, 벌써 도망가? 얘가 이제 애들이 기절하기 전에 도망가거든. 아이, 어디까지 가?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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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도망가는 척하고 나 때리려고? 여기, 여기, 여기 뒤에. 그렇지, 걸렸다, 걸렸다. 그렇지, 나무에 걸렸어. 아, 뭐야, 이거. 이, 이런다니까? 자, 이제 기절해라. 레벨 팔밖에 안 되잖아, 너. 빨리 기절해. 어, 어, 안 된다. 뭐야, 저, 저, 또 왔다. 아, 아, 아. 남편, 어, 뭐야, 왔어, 왔어. 어. 와, 이거 못하는 거 아니야, 이거? 아우! 안 돼, 안 돼, 안 돼. 어. 그렇지, 여기 좋다. 아, 기, 오케이, 오케이. 아, 뭐야, 기절 아니잖아. 기절 좀 해라. 오십 번, 돌을. 그렇지, 여기 잘, 아우! 아우야! 애들이 인공지능이 확실히 예전보다 좋아진 것 같아. 아, 쟤 또 도망간다. 아, 쟤 도망가면 안 되는데? 일로 와, 빨리 와. 그렇지, 또 도망가는 척 하는 거였지? 그렇지, 쟤는 갔고, 딴 데 갔고. 아, 이거 머리 때리면 얘는 안 되는데 어쩔 수가 없다. 궁뎅이를 보여주질 않네. 어, 어우, 뭐야 이거. 그렇지, 궁뎅이. 와, 이거 새총. 그렇지. 가만히 있어. 아이, 참. 어, 뭐야 이거. 얘 가면 안 되는데? 빨리 돌아와. 얘 물에 들어가면 얘 또 죽는단 말이지. 좀 더 나와봐. 아, 아, 왜 이러냐. 아, 진짜 애간장을 다 태우네. 잠깐만. 그렇지, 빨리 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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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이거 잠깐만 수리 못하나? 또 뭐야? 또, 또 뭔데? 수리. 목재, 목재, 목재가 부족하구나. 뭐, 뭐야, 뭐. 배고프다고? 목재, 목재. 사 번, 오 번 수리하고, 쟤 어디 갔어? 아, 와, 생각보다 엄청 빠르네. 일로와, 내가 잡으러 간다.
돌 주우면서. 와, 많이도 도망간다. 뭐야 이거? 이 미친놈이? 안돼, 안돼, 안돼. 너, 너, 너 가만있어, 가만있어, 가만있어. 야야, 너 안 된다고. 싸우면 안 된다고, 바보야. 아, 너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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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죽으면 안 돼. 일로와, 일로와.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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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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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아, 아, 뭔, 뭔 똥을 싸고 있어, 임마. 일로와. 아유. 그렇지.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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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데로 도망와, 도망와. 그렇지, 도망가, 도망가. 쟤 못 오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예, 여기 있어. 거의 다 됐어. 어딨어? 얘 또 어디 갔어? 얘 어딨어? 어, 있구나. 아, 오케이, 오케이. 저기 걸려있다. 여기서 잡으면 된다. 점프! 아우! 여기를 못 올라가. 점프! 아우! 아, 안 된다, 안 돼, 안 돼. 뭐야, 이거? 아, 꼈어. 야야야야, 이러면 안 돼. 어, 어, 오케이. 어쩔 수 없다, 이거. 꼈다. 오케이, 꼈어. 뭉댕이, 뭉댕이. 아우, 진짜 트리케 잡기 너무 어렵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좋다. 좋아, 좋아, 좋아. 와, 이거 힘들다. 힘들게 했다. 리케야. 정말 사람 힘들게 하는구나, 너가. 아, 우리 집도 부수고 그냥 아주. 음. 네가 우리 집을 부술 줄은 몰랐다. 와, 이거 초, 돌을 거의 한 오십 발 정도는, 최소 오십 발은 박은 것 같은데 대단하네. 아, 일단 조련이, 조련이 잘 되고 있고. 됐어, 됐어. 됐어, 됐어, 됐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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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으쌰, 가자. 와, 여기 와서 집을 공격할 줄은 내가 몰랐네. 아, 이제 중립적으로 해놓고, 물도 떨어지고, 밥도 좀 먹고, 물 채워주고, 물가에 있으니까 좋죠. 우리 트리케, 우리 리케 보러 갑시다. 리케 어딨니? 어? 리케야.
어, 조련 효과 구십구 퍼센트 플러스 삼 레벨. 아, 진짜 쪼렙이네. 어쩔 수 없다. 그래도 내가 이뻐해줄게. 자, 리케를 위해서. 아, 또 가죽이 필요하네. 그럼 잡아야지. 어, 가죽이 필요하면 가죽을 구해야지. 자, 여기 도도들이. 도도랑 요놈 일로와. 가죽이 필요하다. 그렇지. 좋고. 어딨니? 내 사랑 도도. 여기 있네. 일로 오세요. 그렇지. 가죽. 트리케 한 장. 갑시다. 아, 좋아. 왜 깜짝이야. 어. 애들이 막 소리도 없이 와, 그냥. 좋고. 또 가죽을 더 모으자. 그렇지. 얘네를 또 잡으면 또 새로운 공룡들이 리젠이 되니까 잡아야 돼. 뭐 레벨이 구십육이야, 도도가? 근데 왜 이렇게 약해? 자식아. 귀여우면 다야? 또 이쪽에 아까 트리케 한 마리 걔네는 어디로 가버렸다? 아이고, 여기 도도. 아이고, 도도 천지네. 기다려. 뭐야 이거 왜 안 돼? <clears throat> 형이 다 잡아줄게. 이 자식들 그냥 뭐야 이거. 놀라갖고 그냥 도망가기. 아이고, 귀여운 거 봐. 너는 왜 안 도망가? 건방진 놈. 애들 너무 놀랐네. 완전 귀엽네. 알았어. 일로 와. 안 아프게 잡아줄게. 아이고, 귀여운 놈들. 아이고, 저거 봐. 도망가는 거 봐. 완전 귀여워. 일로 와. 빨리 보내줄게. 고통스럽지 않게. 자, 너가 마지막이니? 또 어디서 도도 우는 소리가 나는 것 같은데? 그지? 또 있지, 도도. 어딨어? 어, 여기 있네. 아니, 도도가 이 안에 몇 마리가 있는 거야? 개꿀. 그렇지.
와, 진짜 최고다. 너도 일로 와. 지금 내가 누구 형편을 봐줄 때가 아니란다. 너도 일로 오고. 여기 한 마리. 어, 뭐야? 도도 또 있어? 어이구. 그렇지. 뭔 도도가 이렇게 많지? 아, 쟤 잡고 들어가면 되겠네. 음, 나에게 고기와 가죽을 다오. 좋아, 좋아. 투창 그새 다, 다 망가졌네. 목재가 또 필요해. 얘네는 뭘 해도 계속 필요해, 목재가. 이제 투창을 최소한 세 개, 네 개, 다섯 개. 어, 다섯 개는 들고 있자. 우리 어, 오, 뭐야? 트리케라톱스 언제 됐어? 나이스. 어, 고생했어. 자, 밥 넣어줄게. 짠. 트리케. 얘 때리면 안 되고 너 맞아 죽으니까. 트리케가 보세요. 이제 이렇게 나무랑 많잖아. 여기다 뿔로 그냥 공격을 하면 쫙 이렇게 들어오니, 이렇게 왼쪽 보세요. 이렇게 들어온다고. 사람이 캐는 거랑 차이가 너무 많이 나는 거지. 들어오는 것 좀 봐. 이게 초반에 얘네가 너무 이게 개꿀이라서. 어, 벌써 무겁니? 야, 이거 봐. 벌써 육백 개. 이런 식으로 모아버리니까 두 개랑 두 개 좀 더 올려주고. 그렇지. 잘했어. 아주 잘했어. 일단 이렇게 트리케랑 파라폴로사우루스까지. 아, 제가 생각하는 베스트, 어, 초기 공룡 두 마리를 taming을 했습니다. 아, 파라는 진짜 이쁘네. 오우, 색깔 봐. 트리케는 뭐 그냥, 어? 오우, 눈이 왜 이렇게 무서워? 암튼 나이스 스타트. 좋습니다.